추워요.
아이, 오랜만이야.
안녕.
힘들지 않아요?
힘들긴 한데 재밌어요.
재밌어요?
네.
오늘 잘해요.
화이팅! 어이, 어이! 근데
다현아, 이거 한번 이렇게 밀어봐. 밀어.
미끄러워서 뭐 하겠나?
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
도현아.
부딪혀줘서 감사합니다.
저걸 먹고 싶은 사람 손을 드세요.
안 미끄러워?
올 때마다 마음이 어때요? 여기 내려오면?
여기 내려오면 일단 되게 마음이 공기가 너무 신선해서 어, 되게 편안해지는 것 같고, 일단 여기 와서 친척분들도 만나고 여기서 제사도 하고 그러니까 음, 그래도 막 경연 앞두거나 그럴 때 할 때는 훨씬 뭔가 마음이 편해진다 해야 되나? 그러고 친척분들하고 얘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 가지니까 행복했던 것 같아요.
네.
안녕. <laughs> 어머! <laughs> 안녕. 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 랄랄라. <laughs> 어머니, 저도요.
감사합니다. 오늘 저는 우리 다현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, 오늘 휴일이라 쉬는 날인데 면장님 또 부면장님 모든 분들이 이렇게 어, 축하해 주기 위해서 와주셔서 더욱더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우리 다현이는 트로트를 합니다만은 저는 판소리를 이렇게 공부를 좀 해서 신봉사 기가 막혀 샀다 자리에 덥석 주저앉더니 허허 뺑덕이 내가 갔네 그리요. 야이 천왕 의리없고 사정 없는 효년아, 당초에 네가 버릴 테면 있던 곳에서 마다고 허쟁 수백리 타향에 와서 날 버리고 네가 무엇이 잘 될 소냐. 귀신이라도 못 되리라.